당일치기. <laughs>
당일치기.
하나, 둘, 셋. 아, 여기는 우리 아까 영상원에서 봤던 안압지라는 데인데요. 정말 갑자기 뜬금없이 제가 <laughs> 이렇게 나타났는데 코너 속의 코너 박해빛나의 경주 <laughs> 모르겠어요.
원래 MC셨어요? <laughs> 그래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안압지라는 데인데요. 그리고 사실 조선시대에는 자연을 살린 정원이 되게 많은데 신라시대는 이렇게 예쁘게 꾸미고 좀 더 정원의 의미가 더 지금과 더 가깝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까 했던 말인데 한눈에 전체가 보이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봐도 저쪽 끝이 보이지 않고 이쪽 끝이 보이지 않고 그래서 마치 바다에 이런 정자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1번 고려시대, 2번 조선시대, 3번 지금은 소녀시대, 4번 <laughs> 빅토리아 시대,
어? 다시 1번 고려시대.
고려시대? 아, 아쉽네요. 이렇게 뽑기를 못해서
아,
2번
아쉽구나. 2번 뭐였죠?
정답!
조선시대.
<laughs>
2번 조선시대.
정답 2번 조선시대.
정답. <laughs> 땡! 땡! 입수! <laughs> 안압지라는 명칭이 처음 나온 건 조선시대 동국여지사.
아, 명칭이 먼저 나온 거였군요.
네, 동국여지 뭐야. 발음도 안 돼. 동국여지 승람이라는 책에 조선시대 초기에 처음 등장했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 정답을 맞춘 정우 오빠가 원샷 30초. 아, 크게 쏜다. 30초. 여기 음악 깔아주실 거죠? 홍콩. <laughs> 아니면 선덕여왕.
이쑤시개.
포즈 바꿔가면서. 아, 멋있다. 반대편, 반대편.
너무 더럽지 않아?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해서도. 근데 오빠 진짜 멋있게 나와.
지금 빨리 음악 깔아줘야 돼요.
우리도 찍어줘. <laughs> 오, 진짜 멋있게 나와.
진짜 멋있어. 오,
아니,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멋있다. 한번 훑어줘요.
오, 진짜 멋있다.
한번. 진짜 멋있게 나온다. 코너 속의 코너 다음에 또 나타날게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laughs>